안녕하세요. 앤의 비밀카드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. 여러분의 운세 함께 알아볼까요? 오늘의 운세는 새가 어린이 자리에 앉아버렸네요. 새가 어린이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오늘 당신의 하루는 수다쟁이 꼬마가 된 것과 같을 거예요. 어린이처럼 순수한 호기심으로 가득 차고 새처럼 쉴 새 없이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도 몰라요. 친구나 동료들, 심지어 지나가는 사람한테까지 갑자기 말 걸고 싶을지도. 대화가 끊이지 않고 어? 내가 이렇게 말이 많았나? 싶을 정도로 수다스러운 하루가 될 거예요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그 수다 덕분에 새로운 정보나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 오늘은 마음껏 떠들고 말도 안 되는 질문도 해보고 재밌는 이야기도 나눠보세요. 어린이처럼 아무 생각 없이 말하다 보면 뜻밖의 깨달음도 찾아올 수 있을 테니까요. 자, 오늘의 미션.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보세요. 그러면 새처럼 자유로워질 거예요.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카드 리딩을 원하시면 내일도 함께 해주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